天地机间，不测，易而生，生而易。
하늘의 기미는 헤아릴 수가 없어 억눌렀다가는 펴고 폈다가는 억누르니.
皆是拨弄英雄，颠倒豪杰，处。
이 모두 영웅을 우롱하고 호거를 거꾸러뜨리는 것이다. 학식과 덕망이 높은 사람.
君子。
그러나
只是。
외부로부터의 압력을 참고 견디어내다.
逆来顺受，
편안한 처지에 있을 때 위험을 생각하다.
居安思危。
하늘,
天。
도 역시
亦。
쓰일 데가 없다.
无所用。
그
其。
재주,
伎俩。
판단을 나타냄.
矣。
君子只是逆来顺受，居安思危。
다만 군자는 운명이 역으로 와도 순리로 맞이하며 편안하게 살 때의 위험을 생각하니.
天亦无所用，其伎俩矣。
하늘도 또한 그 재주를 부릴 수 없으리라.
君子只是逆来顺受，居安思危。天亦无所用，其伎俩矣。
다만 군자는 운명이 역으로 와도 순리로 맞이하며 편안하게 살 때의 위험을 생각하니. 하늘도 또한 그 재주를 부릴 수 없으리라.
天地机间，不测，易而生，生而易。
하늘의 기미는 헤아릴 수가 없어 억눌렀다가는 펴고 폈다가는 억누르니.
皆是拨弄英雄，颠倒豪杰。处。
이 모두 영웅을 우롱하고 호거를 거꾸러뜨리는 것이다.
君子只是逆来顺受，居安思危。
다만 군자는 운명이 역으로 와도 순리로 맞이하며 편안하게 살 때의 위험을 생각하니.
天亦无所用，其伎俩矣。
하늘도 또한 그 재주를 부릴 수 없으리라.
天地机间，不测，易而生，生而易。皆是拨弄英雄，颠倒豪杰。处。君子只是逆来顺受，居安思危。天亦无所用，其伎俩矣。
하늘의 기미는 헤아릴 수가 없어 억눌렀다가는 펴고 폈다가는 억누르니. 이 모두 영웅을 우롱하고 호거를 거꾸러뜨리는 것이다. 다만 군자는 운명이 역으로 와도 순리로 맞이하며 편안하게 살 때의 위험을 생각하니. 하늘도 또한 그 재주를 부릴 수 없으리라.